나이스, 끊었어. 너가. 좋아. 죽어! 죽어!
제발. 아, 씨발.
죽어! 개막 흑염을 발라. 싹. 들어와, 씹새끼들.
들어와. 들어와. 빠세. 아, 너넨 이걸로 상대해야지. 아, 씨발.
어, 야, 야. 아니, 선생님?
아파.
수인아, 이것만 잡고 갈게.
너무 아픈데? 아니, 천천히 와도 되긴 하는데.
아, 피해버려야겠다. 싹, 싹, 싹,
아, 잡몹을 다 처리하고 수인을 살리는 게 잘.
싹, 싹, 싹. 아, 씨부랄.
안 되면 뭐다 바로 뛰게롱다요.
아, 패시브 터졌어, 젠장.
뭐에 이 싸가지, 아, 싸가지 없는. 그 전에, 아, 씨.
얘 돌 깔아줘 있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다 잡은 듯?
오케이, 갑니다.
어, 맞아. 여기서 나오지?
응, 마지막 잡은. 아, 레이저.
터져라.
어떻게 할까? 나도 보스를 노릴까?
나다.
오, 씨발. <laughs> 폭발에 휘말려버려.
아, 말도 안 돼.
나도 보스 노릴게. 내려와, 이 새끼야.
오, 새끼.
아, 아프다.
어, 씨발, 잡기. 아, 진짜. 잠못 잡기 족같네.
아니, 그만 좀 알아.
아, 연병.
아, 뭐야.
보스.
으. 보스가 싸.
아, 벽이다 진짜. 씨. 쫄몹들이 은근 세단 말이지.
아, 아, 뭐야, 씨발. 피하고.
그래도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아, 보스를 먼저 잡는 게 맞나? 야, 부활한다.
그,
이거 조심하시오.
나야, 나야, 나야. 존나 도망치셈.
이거 떨어지는 거 위치 정해져 있네.
아, 씨발. 제발, 나이스. 맞았다. 어, 나 물약 탔음.
응, 나도.
아우, 씨발. 아,
나다.
확인.
런. 나.
어, 아, 나였구요.
보스 잡아야겠다. 후, 후.
아, 야. 아, 씨발. 이렇게 돼버리냐.
보스 필! 나이스. 아, 보스 때리는 게 맞네.
나이스.
약체시킬 때? 존나 개패.
어.
이거 그리고 너희들을 위한 거?
또 터지겠지? 으. 으. 누군가 나를 위해 돌을 깔아줬어.
<laughs> 수인이.
나야 나.
으.
아, 멀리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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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나 진짜 맵 벽 끝까지 갔다, 씨발. <laughs> 개쫄아가지고. 형님들 조심하세요.
나이스, 끊었어. 너가. 좋아. 죽어! 죽어!
제발. 아, 씨발.
죽어! 이유.
나이스.
와, 잘 끊었다.
야, 내가 끄는 거야?
<laughs>
수인이가 끄는 거야?
네가 끊었어.
네가 끝났어.
아, 내가 끊었어? 아, 그래?
나 못 맞췄어.
아.
나이스.
근데 나 포션 한 개 썼어 얘들아.
음.
어? <laughs> 나이스, 좋아. 아주 좋아.
너희들 날먹.
아, 수인이 영상, 아, 수인이야, 호야, 영상 땄음?
그,
음.
좋다.
아, 준의 근접 공격력 상승이네 이게. 전투기술 공격 상승. 야, 이거 니 건데? 보이나?
음.